반갑다, 적쌤이다. 하, 진짜 이 새끼들 진짜. 요새 뉴비들 진짜 게임 할 맛이 나겠다니까. 형이 최근 한 정보를 접했는데 이 점 사 버전에 시작하는 뉴비는 그 뭐냐, 솔라리스의 새 출발 축제라는 특수 이벤트가 생겨서 그야말로 그 어떤 시기에 시작하는 뉴비들보다 더 큰 이득을 볼 수 있단 말이요. 하, 진짜 나 적쌤 더 쿠로돈토 이런 차별에 대해서는 아주 따끔한 일침을 가할 수밖에 없고 쿠로게임즈 장하다. 빨리 뉴비를 더 물어와. 제발 부탁이니 지금 빨리 시작해주세요. 이게 뉴비들은 저 이벤트가 뭐가 좋은지 잘 모를 수 있어서 형이 작정하고 알려주겠다. 저 이벤트가 대체 뭐 얼마나 좋은지. 일단 다른 건 그럭저럭 좋아. 뭐 축제 선물이니 이벤트 템이니 뭐니 상시 오성 따까리 들고 가는 거 이것도 좋지. 근데 말이야, 제일 중요하고 좋은 건 따로 있어요. 예, 이 새끼 파수인 더 정실 새 출발의 약속은 재화를 최대한 빨리 모아서 반드시 뽑아야 한다. 물론 당연하겠지만 일단 카르티시아 먼저 뽑고 가는 게 좋음. 얘는 현재 푸시하는 캐릭터라서 지금이 제일 전성기요. 아무튼 돌아왔어. 그래서 파수인을 왜 뽑으라는 거냐?
형님! 여기 보니까 금액 귀여운 졸지산이요 바실 카멜리아 이렇게 정말 많은 지오치 보고들을 뽑을 수 있는데 대체 우리 뉴비들은 왜 파수인을 뽑아야 합니까? 알려주이소!
라고 물어볼 것 같아서 아주 시원하게 돌직구 박는다. 금이 장리 기염 음님 절지 상리오 카멜리아는 말이야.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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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남캐의 경우 뭐 너희가 깨이새끼다 이러면 메인 딜러로 쓰기 위해서 뽑는 거고, 카멜리아 금이 장리는 저 세 명이 예정캐면 역시나 메인 딜러로 쓰기 위해서 뽑는 거요.
고절하니.
그럼 나머지 음님과 절지 파수인은 뭐하는 캐릭터냐고?
아니,
먼저 음님, 카카루 상리오 같은 전도 속성 캐릭터 전용 따까리. 다음 절지, 카를로타 능양이랑 같이 쓰는 응결 속성 따까리.
내가 고절하니.
마지막 파수인, 카카루 상리오 카를로타 능양 기염 장리 금이 등등 그냥 예다스. 농담하는 거 아님 진짜 다 예스. 왜냐고? 왜냐하면 파수인은 에코 셋을 통한 딜 버프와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스킬을 통해서 크리티컬 십이 점 오 퍼센트, 크리티컬 피해 이십오 퍼센트, 파티 전체 피해 부스트 십오 퍼센트, 파티 유지력 보너스의 힐. 그냥 야발거 파수인은 섭종까지 쓰는 캐릭터요. 나요 대수인. 이기 땜시 모든 캐릭터의 성능을 극한으로 끌어올려주는 캐릭터라서 얘는 모든 캐릭터가 다 골고루 쓸 수 있는 거라고. 그래서 무조건 입말을 들고 가라는겨. 그래야 나중에 너희 뉴비들이 뭔 년을 뽑던 놈을 뽑던 콘텐츠를 미는데 더 큰 도움이 될 테니까 성능적인 면에서는 이 정도로 말하면 충분히 이해가 됐겠지. 그리고 얘는 말이야, 그 뭐랄까 정실 그 자체라고 해야 하나. 스포일러 때문에 형이 자세한 건 말 못해주는데 아무튼 파수인이 나오는 스토리를 보잖아. 보고 나면 무조건 이 생각 듬.
아, 뽑고 싶다. 솔직하게 말해서 너희 뉴비들이 파수인이 나오는 스토리 뭐 마음만 먹으면 하루 이틀 안에 보지. 근데 사람이라는 게 어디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아라는 사람만 있냐고. 저 솔라리스 축제인가 뭔가 하는 픽업 기간 안에 파수인을 못 뽑을 수도 있잖아. 그리고 그 상태에서 파수인 스토리를 본다. 백 퍼센트 후회하는겨. 그러니 형이 스토리적인 면에서도 후회하지 말라고 이렇게 배려를 해주는 영상을 만드는 거 아니겠어? 흠음. 자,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형이 예전 영상에서 알려준 정보와 현재 있는 정보를 잠깐 끄집어내겠어요. 형이 예전 영상에서 금주에서 리나시타까지 캐릭터 뽑기 유료 재화인 별의 소리를 퀘스트와 필드 상자깡과 스토리 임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총 수량이 대충 합쳐서 백삼십 뽑 정도라고 말했거든. 지금은 새로운 지역도 추가됐고 새 이벤트의 패스도 새로 나왔으니 형이 본 자료에 있던 정보까지 합쳐서 대충 정리하자면 이 점 사 버전에서 대략 백에서 백사십 뽑 정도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 이러면 어디 보자. 일 점 영 버전에서 이 점 사 버전까지 싹 다 파먹고 카르티시아를 확정으로 들고 간다는 계산하에 보자면 캐릭터 하나의 확정뽑이 백육십 뽑이고 보통 이 게임 천장 기대값은 평균적으로 백 뽑이니 운이 진짜 뒤지게 없다면 파수인을 아슬아슬하게 뽑을 수 있는 거고 운이 좋다면 카르티시아 파수인의 플러스 한 명 더 가져갈 수 있겠군.
형님, 근데 이쪽 싸움만 픽업에 나오는 루파는 그럼 어떻게 하나요? 만약 제가 운이 없는데 루파가 너무 좋다면 그냥 루파 확정으로 들고 가면 안 될까요?
음, 루파는 음 몰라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거시기하고 그냥 루파는 그냥 어 그냥 어. 하, 진짜 이 새끼들아 다 알잖아. 루파는 앞만 봐도 용융 속성 파티에 쓰이는 전용 서포터일 거라는 거. 그게 아니면 얘가 왜 용융 속성으로 나오니? 고로 네가 루파 애정이면 들고 가고 좀 포괄적인 다양한 캐릭터의 성능 쪽을 챙기고 싶으면 파수인 가는 거지. 둘 다 뽑고 싶어. 카르티시아를 포기하거나 그것도 아니면 조회를 깨거나 물 떠놓고 비틱을 기도 기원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흠음, 응, 응, 응. 앞만 봐도 이게 정배여. 운에 맡기는 거. 돈 없음 쿠로 게임즈 본사 방향을 향해서 삼천 배 해야지 어쩌겠어. 근데 혹시 모르지 않냐? 우리의 쿠로 더 게임즈가 또 알 수 없는 사고를 쳐서 뜬금없이 십 뽑 정도 뿌릴지. 이 친구들 전적 생각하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기도. 흠음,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기서 잠시 정리를 하자. 니들이 이 점 사 버전 시작 개사뿐 내 뉴비라면 솔라리스 축제인가 뭔가 염병할 이벤트가 있고 그 이벤트는 각종 재화를 퍼주고 상시 오성 따까리도 한 명 가져갈 수 있고 그 외에 다양한 캐릭터와 그 캐릭터의 전용 무기를 뽑을 수 있게 해준다. 근데 니들이 캐릭터를 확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재화의 총 수량은 대충 이백이십에서 이백육십 뽑 정도 된다. 이 게임의 천장 기대 뽑은 대충 백 뽑이다. 물론 이건 오피셜 아님 세간에 들리는 말이 이렇다는 거임. 못 뽑고 나한테 따지면 진짜 뒤진다. 형울 거의 미응키으. 뭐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군.
자, 이 정도면 이 점 사 버전에 시작해서 대충 뭐 누구누구 들고 가면 좋고 누구누구 뽑을 수 있을지 머릿속으로 대충 계산이 되지. 그럼 이제 이번 영상에서 다룬 카르티시아 파수인 돌파 재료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마. 니들이 뉴비잖아. 근데 카르티시아를 뽑았으면 얘를 키우기 힘들어. 왜냐? 다른 거 다 떠나서 필드 돌파 재료를 못 못 키우. 이 게임은 말이야, 캐릭터 하나를 육성하는 데 드는 돌파 재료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서 필드 재료가 따로 있어요. 근데 카르티시아의 필드 재료는 신규 지역에 가야지만 열 수 있고, 이 신규 지역은 그냥 악으로 깡으로 간다고 되는 게 아니오. 네가 스토리를 이 점 사까지 밀어야 갈 수 있음. 고로 캐릭터 돌파 보스 재료인 영광의 사자를 미리 잡기 기능을 써서 패죽이고 재료 파밍을 한다고 해도 필드 재료가 비어있어서 못 키운다고. 이건 파수인도 비슷해. 얘도 지가 사는 곳에 가야 뭐 제대로 된 재료를 캘 수 있음. 그러니 뭐다, 그냥 최대한 빨리 스토리 밀어라. 뭐 일 점 영 버전 금주 스토리는 밀라고 말 안함. 그건 밀다가 뒤질 수 있음. 딸랑딸랑 야수 보고 정신 나갈 수 있으니까 이건 그냥 빨리 스킵 기능을 써서 빨리 넘기는 걸 권장해. 물론 스토리를 몰라서 걱정이다. 그러면 이 새끼들아 키플 유튜브 튼 다음에 임마 명조 스토리 요약본 가서 보쇼. 그러면 끝나. 이게 진짜 공략이야. 뭐 그 외 캐릭터 성적이나 스킬작 순서 뭐 그런 거는 내 영상 보던가. 나 적쌤 더 크로 돈통 뉴비들을 위한 재화 모음 영상, 뉴비들을 위한 초간단 사용법 영상, 그 외에 어 개같은 그 뭐냐 어 어 어 어 그 뭐냐 아무튼 개가 돼서까지 유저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했으니 형의 공략을 보고 그냥 따라가기만 해도 된다는 겨. 으흐흐 영상 봐줘잉. 으흐흐 초간단해용. 으 그것도 아니면 그냥 인게임 공략 들어가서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시. 하 진짜 형 무직 백수가 다 됐다. 야발거 이제 어카냐. 흠음. 아무튼 형 말 뭔 말인지 알지? 스토리 최대한 빨리 밀라는 겨 캐릭터 제대로 키우고 싶으면. 자, 이렇게 영상을 마치면서 형이 오늘 영상을 왜 만들었는지 다들 대충 알겠지? 명조가 진짜 카르티시아 출시 후 개떡상한 거 다들 잘 알겠지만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하는겨. 앞으로도 명조 사랑해주시고 진짜 뉴비들아 이 게임 존나 재밌다 꼭 끝까지 해봐라. 그리고 앞으로도 형이 영상 만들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멤버십 회원분들 언제나 응원 감사합니다. 영상 끝.